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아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누나, 누나! 응, 초비야, 무슨 일이야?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잖아. 그렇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셨지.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야? 음, 듣고 보니 그렇네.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분명 예수님을 믿게 되고 사랑하게 될 것 같은데 말이야. 심지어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도 모두 믿지 않고 배신한 제자도 있었잖아. 가룟 유다 말하는 거지? 맞아. 정말 궁금한데? 안 되겠다, 초비야. 우리 바이블랜드 가서 목사님께 물어보자. 좋아, 누나. 네? 우리 친구들도 너무 궁금하다고요? 얼른 바이블랜드 가서 궁금증을 풀고 싶다고요? 좋아요. 그렇다면 우리 함께 해피 치타 피치 목사님을 만나러 떠나볼까요? 다 함께 눈 크게 뜨고 두 귀 쫑긋 열고 피치 목사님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피치 목사님!
샛별 같은 두 눈을 사르르 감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노라면 우리 주님 마음에 대답하는 말, 아이야 나는 너를 사랑하노라. 꽃잎 같은 입술을 가만히 열고 주님의 말씀을 읽고 있으면 우리 주님 마음에 하시는 말씀, 아이야 너는 나의 일꾼이 되라.
호프채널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피 치타 피치 목사님이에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오늘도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꼭 만나는 시간 되길 바라요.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한 명의 예수님의 제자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친구들 혹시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눈 제자가 누구였는지 기억하나요?
당연하죠. 천둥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가진 요한이 예수님과 가까이 지내면서 사랑의 사도로 변하던 이야기였잖아요.
소리가 아주 잘 기억하고 있네요. 그런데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제자는 요한과 같은 상황에 있었지만 결국 마지막은 요한과 정반대의 끝을 맞이한 그러한 제자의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바로 가룟 유다에 대한 이야기죠.
어? 가룟 유다요? 목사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예수님을 배신하고 로마 군인들에게 팔아넘긴 사람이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친구들, 가룟 유다는 처음부터 예수님을 배신할 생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유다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는지 우리 함께 마태복음 팔 장 십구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실 때 언제나 먼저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내 제자가 되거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유다는 좀 달랐어요. 유다는요, 먼저 예수님께 찾아와서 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한 사람이었어요. 다른 제자들이 부족해 보이고 연약해 보였던 것과는 달리 유다는 똑똑했고 부족한 게 없어 보였고 외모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랬기 때문에 다른 제자들은 유다처럼 훌륭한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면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했었죠.
음, 그렇다면 유다도 처음부터 예수님을 배신할 생각은 없었나 보네요. 유다는 예수님께 먼저 찾아와서 제자가 되겠다고 말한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따라가겠다고 말하기도 했고요. 그랬던 유다가 어떻게 마음이 바뀌게 되었는지 너무 궁금해요.
유다도 예수님의 제자로 있는 동안 요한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지내기를 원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가까이서 들었고요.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경험했어요. 그리고 둘은 똑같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병든 자들을 고치고 귀신들을 쫓아냈어요.
심지어 유다도 요한처럼 예수님으로 인해 마음의 감동을 받고 회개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했었어요.
똑같은 환경에 똑같은 기회들이 있었는데 요한과 유다의 마지막은 왜 달랐던 거예요?
그것은 요한과 유다의 선택의 차이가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요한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동안 온전히 자기 자신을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 예수님을 채워나갔죠. 그랬기 때문에 요한은 변화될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유다는 아니었어요. 유다에게도 예수님의 사랑이 들어왔어요. 똑같이 예수님을 채우고 자기 자신을 지울 뻔했던 선택의 순간이 여러 번 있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마음이 움직이기도 했었죠. 하지만 유다는 딱 거기까지였어요. 귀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또 눈으로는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았지만 입으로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했지만 유다는 결국 예수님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나를 선택할 것인지의 선택의 순간에서는 언제나 자기 자신을 선택했었어요. 즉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컸던 거예요.
결국 요한과 유다의 차이는 예수님을 선택했느냐, 나 자신을 선택했느냐 하는 선택의 차이였군요. 그리고 그 결과는 정반대로 나타났고요. 목사님, 소리도 유다처럼 입으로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정작 가장 중요한 순간에 나 자신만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잊어버리지는 않았나 반성하게 되었어요.
소리가 정말 중요한 고백을 해주었어요. 친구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고요. 또 예수님의 하시는 일들을 배우기를 원하지요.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어해요. 그렇다면 친구들, 우리는 어떻게 해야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되고 싶어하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함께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은 우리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힌트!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을 읽어보세요. 정답! 십자가를 지라.
십자가는 자기를 완전히 없애는 것을 뜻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은 우리를 위해 그분 자신을 완전히 없애셨다는 것을 의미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하늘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셨고요. 왕의 자리를 내려놓으셨어요. 이 땅에 오셨을 때 머리를 대고 쉴 수 있는 집도 한 칸 없었고요. 먹을 것이 없어서 늘 배고프셨어요. 그리고 그 길의 마지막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십자가에서 목숨을 버리시는 완전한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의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세요. 나를 완전히 잊고 내 자신은 완전히 없애버리고 그 자리를 예수님으로 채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요. 요한은 자기 자신을 온전히 비웠기 때문에 그 자리에 예수님을 채울 수 있었잖아요.
맞아요. 요한과 유다는 오늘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의미해요. 누구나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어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싶어하고 또 우리의 입으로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친구들, 우리는 언젠가는 선택을 해야만 할 때가 올 거예요. 요한은 예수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사랑의 사도로 변화될 수 있었지만 유다는 아니었어요. 유다의 마음속에 들어오는 예수님의 사랑을 계속해서 거절하고 또 거절하다 보니 어느새 유다의 마음은 사탄이 들어오기 가장 좋은 장소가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사탄의 이끌림으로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아넘기게 되었답니다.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가장 중요한 순간에 무엇을 선택하기를 원하시나요? 예수님을 선택하고 내 자신을 버리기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내 자신을 선택하면서 예수님을 버리는 선택을 할 건가요?
소리는 가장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예수님을 선택하고 싶어요.
소리의 믿음의 결심이 꼭 이루어지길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도 소리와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아야만 해요. 예수님께서 어떤 사랑으로 그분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셨는지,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예수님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는지, 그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바라본다면 우리도 결국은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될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들어온다면 우리도 결국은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결국은 그 사랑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꼭 새겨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말씀 줄일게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선택에
오늘 우리의 선택에
함께하여 주세요.
함께하여 주세요.
그래서 언제나
그래서 언제나
예수님을 선택하는
예수님을 선택하는
어린이 되게 해주세요.
어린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오늘 목사님의 말씀 잘 들었어요? 소리는 오늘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어요. 우리는 살면서 크고 작은 선택들을 하잖아요. 그 선택들 때문에 우리의 방향이 바뀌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게 어떤 선택이 되었든 간에 소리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또 예수님이 계시는 곳을 선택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렇게 한다면 당장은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또 잘못된 선택인 것처럼 느껴질지도 모르겠지만 결국은 그 길이 옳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내가 예수님을 선택한다면 예수님께서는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믿음이 생겼거든요. 어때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선택의 순간에 어떤 것을 선택하고 싶어요? 네, 우리 친구들도 꼭 예수님을 선택할 거라고요? 음, 역시 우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은 그렇게 할 줄 알았어요. 좋아요. 그렇다면 오늘도 목사님의 말씀을 잘 들었는지 우리 함께 퀴즈로 확인해 볼까요? 오늘의 퀴즈는 바로바로 예수님께 먼저 찾아와서 제자가 되고 싶다고 말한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는 카카오톡 채널 호프채널 어린이 예배로 설교노트와 함께 정답을 보내주세요. 이번에는 여섯 번째로 정답을 보내준 친구에게 선물을 줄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춤은 함께 부르면서 맞춰보도록 할까요? 예수님 안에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해피니스. 안녕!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설교노트 소개는 애니가 해줄게요. 강남 하늘빛교회 한서연, 한우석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작은 야고보와 다대오의 이야기를 보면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단어들을 열심히 적어주었네요. 늘 언제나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지켜봐 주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도 기쁘고 힘차게 살아가기를 바라요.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밀락교회 조수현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우리 친구는 세상 사람들에게 주목받지는 못하지만 투덜대지 않고 예수님을 따랐던 야고보와 다대오의 이야기를 감명 깊게 보았대요. 언제나 우리의 관객이 되어주시는 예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말기를 바라요. 시온산본교회 이엘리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우리 친구는 엑스트라여도 예수님께서 지켜봐 주셔서 괜찮다고 적어줬네요. 맞아요. 예수님 앞에 서면 우리도 모두 주인공이 될 수 있답니다. 멋진 그림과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유구전원교회 성민수, 김희담, 장소윤, 신동왕, 안수아, 김하은, 안수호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예수님께 사랑의 고백을 적어준 우리 친구들의 설교노트가 너무 감동적이에요. 우리를 언제나 주인공으로 바라봐주시는 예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설교노트 보내준 유구전원 교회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 에스알씨 재활센터 교회 우은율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다대오라는 인물을 꼭 기억하고 싶다고 적어주었네요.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지만 예수님의 시선에서 멋진 주인공이 되었던 다대오를 기억하며 우리 친구도 예수님의 시선을 듬뿍 받는 어린이가 되길 바라요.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밀락교회 신지영, 신하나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신지영 친구는 야고보와 다대오처럼 예수님을 믿고 싶다고 적어주었고, 신하나 친구는 주목받지 못하더라도 예수님께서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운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 적어주었어요. 예수님의 시선에서는 우리 모두 멋지고 훌륭한 주인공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해보아요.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설교노트는 화요일까지 보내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